네, 아스타 종목번호 246720입니다. 네. 이 종목은 뭐 시가가 밑에서 시작해서 좀, 예, 뚫고 다시 흘러내린 케이스죠. 예. 시가 밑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뭐다? 예. 매수 관점이 아닌 거죠. 이해되시죠? 예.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뭐다? 시가를 위해서 뛰어서 누를 때 또는 분봉상으로 뚫고 안착했을 때. 근데 안착이 아니죠. 흘러내렸죠. 예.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여기서 매수 나쁘지 않은 자리였죠. 61선도 밑에 받쳐주는 그런 그림이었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살짝 변경된 게 있어서 그 저항대 5277 6009 600 혹여라도 이걸 일단은 이게 이렇게 내려가면 골 때려지는 거잖아요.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매수 포인트로 볼 수도 있는 거죠. 저는 분명히 업데이트를 한 건데, 예. 업데이트를 한 건데 5277 5277 업데이트를 한 건데 <laughs> 여기서 왜 안 잡았냐 이런 소리 하면 <laughs> 웃기죠. 예. 그러니까 몇 차, 3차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아예 그냥 아스타 하고 종목 넘버 써 있고 업데이트가 돼 있는 거는 1차 분석이에요. 근데 그 뒤에 2차, 3차, 4차, 5차 이렇게 적혀 있으면 그거는 제가 몇 번째를 업데이트를 한 거예요. 분석이나 이런 것들을. 이해되시죠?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업데이트 해드렸다. 저항대를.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